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띄어쓰기가 어, 참 어, 어렵죠. 예, 어렵습니다. 에, 단어와 단어는 띄어쓴다. 어, 그리고 뭐 토시는 붙여 쓴다. 뭐 이런 게 기본이긴 합니다만은, 예, 뭐 접두사, 접미사 이런 것도 있고, 또 합성어가 있죠. 어, 이게 합성어인지 아닌지 <laughs> 어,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헷갈리는데, 예, 뭐, 어, 전체를 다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예, 그래도 뭐 조금씩 기억하면 좋겠죠. 자, 오늘은 어, 접두사의 띄어쓰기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서울신문이고요. 어, 오랜만에 오명숙 어문부장님 신세를 집니다. 예, 접두사의 띄어쓰기. 모두가 기다리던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됐다. 최근 보건복지부가 실시한 코로나십구 대국민 인식조사 결과를 보면, 아, 여기 대국민이 나왔습니다. 국민들이 얼마나 이날을 기다려왔는지 알 수 있다. 확진자 급증 우려에도 국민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이 이에 찬성한 것이다. 코로나 시국에 자주 듣던 말 중 빼놓을 수 없는 게 대국민이다. 대국민 담화문, 대국민 사과문, 대국민 지원처럼 쓰였다. 대는 그것을 상대로 한 또는 그것에 대항하는 이란 뜻을 더하는 접두사다. 헌데 이런 접두사의 띄어쓰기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다. 예, 이 접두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다 붙여 쓰는 거죠. 예. 접사는 단독으로 쓰이지 않는다. 항상 다른 어근이나 단어에 붙어 새로운 단어를 구성하는데 단어의 머리에 붙을 땐 접두사, 꼬리에 붙을 땐 접미사로 불린다. 띄어쓰기를 많이 틀리는 접두사로는 총, 범, 탈, 반 등을 들 수 있다. 이게 전부 접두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붙여 쓴다는 거죠. 우선 총은 전체를 아우르는 또는 전체를 합한이란 뜻이다. 모두 앞에 몇임을 나타내는 관형사 총이 띄어서 쓰기 때문에 접두사 총도 마찬가지라 생각할 수 있지만 총비용, 총감독, 총결산, 총공격처럼 붙여 써야 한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접두사 총은 붙이고 관형사 총은 띄어 쓴다. 뭐 이런 얘기인데, 예, <laughs> 이게 총이 두 얼굴이네요. 예, 요게 좀 문제입니다. 어, 그것을 모두 아우른다는 의미를 더하는 범 역시 범태평양, 범세계적, 범정부처럼 쓴다. 그것을 벗어난다는 뜻의 탈이 쓰인 말로는 탈공해, 탈냉전, 탈대중화 등이 있다. 그것에 반대하는 이란 뜻의 반도, 반독재, 반체제처럼 붙여 써야 한다. 예, 이게 전부 이제 접두사기 때문에 이제 붙여 쓴다는 거죠. 예, 그런데 여기 안 나왔습니다만은 또 붙여 써야 되는 게 요 온이 있습니다. 온. 예, 이게 온누리 교회 뭐 어, 그런 어, 어, 온을 쓴 게 참 많이 있죠. 예, 여기 보면은 꽉 찬 뭐 이런 의미인데, 예, 온달, 예, 온마리, 예, 온마리는 <laughs> 뭘까? 온음, 예, 이런 거, 예, 온 세상, 온종일, 아, 그렇죠. 어, 이런 말들, 어, 요거 다 이제 에, 접사, 이 접두사기 때문에 어, 요 붙여 어, 쓰시면 어, 됩니다. 에, 그런가 하면은 이제 아까 나왔던 그 총과 마찬가지로 요, 어, 총이 이제 관형사가 있다 그랬잖아요. 요 전도 그렇습니다. 요 전도 어, 지금 나왔던 이 접사하고 좀 비슷하게 쓰는데, 아, 요 전이 그 관형사예요. 어, 그래서 전 국민, 전 세계, 예, 전 스무 권, 어, 이렇게 되는데, 아, 요 전을 기억하면 되지 않을까. 아, 전은 관형사다. 아, 어, 그러니까 전은 띄고 대개 나머지는 붙인다. 아, 이러면은 틀리지 않을 확률이 높죠. <laughs> 어, 그러면은 아울러서 예, 총도 한번 보겠습니다. 총. 이게 관형사 총이 있다고 했는데, 아, 여기 있네요. 네, 요것은, 아, 이번 행사에는 총 백여 명의 작가들이 참가했다. 신문은 총 십육 면이었는데, 아, 요런 때 총이 관형사다. 아, 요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제 접두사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는데, 예, 앞서 나온 것처럼 뭐 대국민 할 때 대, 에, 그리고, 어, 또 반체제 할 때 반, 또 총결산할 때 총, 에, 그리고 또 뭐 있었나요? 온종일 할 때 온, 어, 그리고 하나가 아까 있었는데, 예, 잘 생각이 안 나요. 예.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붙여 쓰는 건데, 어, 관형사 총과 그리고, 어, 전체를 아우른다는 뜻의 그 전, 그러니까 전 국민, 전 세계, 아, 요 전은 접두사가 아니고 관형사다. 그러니까 요 전은 띈다. 어, 요렇게 기억하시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머지는 붙인다. 아, 그럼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예. 갑자기 카톡이 오네. 네. 어, 정재환의 한글 상식, 어, 오늘 그 접두사의 띄어쓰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